가족, 김상우 바오로 신부. 유학 중에 종종 고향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어릴 때부터 함께 지내던 형제자매들, 동네 뒤편에 자리 잡고 있던 산자락, 학창시절의 방황과 꿈이 깃들어 있던 비좁은 골목, 어머니께서 지어주셨던 따뜻한 밥. 그때는 그토록 지겹고 싫었던 것들까지 지금의 저 자신을 만들어준 소중한 선물임을 깨닫습니다. 저는 이 모든 기억에 가족이라는 이름을 붙여봅니다. 이번 주일은 예수, 마리아, 요셉의 성가정 축일입니다. 교회는 예수 성탄 대축일 다음에 오는 주일을 성가정 축일로 기념하며 그 주간을 가정성화 주간으로 지냅니다. 나자렛 성가정의 모범을 따라 예수님을 중심으로 사랑과 일치와 친교의 가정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생각해 봐야 할 화두입니다. 한편 현대의 가정은 한부모 가정, 다문화 가정, 1인 1가구 가정 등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처럼 새로운 국면에서 그리스도인은 가정 공동체의 의미를 어떻게 실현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주일 복음 말씀에서 그 실마리를 찾아봅니다. 율법에 따라 아기 예수님을 봉헌하기 위해 마리아와 요셉이 예루살렘 성전에 이르렀을 때 예언자 시메온과 한나를 만나 펼쳐지는 상황이 복음의 핵심 줄거리입니다. 시메온은 의롭고 독실하며 이스라엘이 위로받을 때를 기다리는 이로 구세주를 직접 뵙기 전에 눈을 감지 않을 것이라는 성령의 말씀을 믿고 평생을 살아왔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받아 안으며 하느님을 찬미합니다. 그리고 마리아를 향해 이 아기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쓰러지게도 하고 일어나게도 하며 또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라는 예언을 전합니다. 그렇다면 시메온의 예언을 들은 마리아의 마음은 과연 어땠을까요? 또 요셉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나자렛 성가정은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시메온의 예언을 들은 것만으로도 근심 걱정이 전혀 없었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나자렛 성가정은 세상 기준에 따라 완벽한 가정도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련과 고난과 고통 속에서 나자렛 성가정이 사랑과 일치와 친교를 이룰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참다운 의미의 가족이었기 때문입니다. 가족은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고 말하지 않아도 먼저 이해해주며 있는 그대로의 못난 모습까지 안아주기에 가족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짐이 되고 상처가 되며 심지어 원수까지 되어버리는 구체적 현실 속에서도 가정 공동체의 화해와 용서를 완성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여러분 각자가 속해 있는 가정 공동체의 구성원들 가운데 화해와 용서가 필요한 가족의 얼굴을 떠올리며 짧은 화살 기도를 바쳐보시기를 청합니다.